국민혁명의장 사일공 부정선거 진실규명 국민 총괄위원장이시며 한기총 대표장을 지내신 전광훈 대통령 후보님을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저항권대회에 참여하신 우리 동지 여러분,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실내 집회 중에 오늘 같은 기록을 넘긴 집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대한민국의 희망은 바로 여러분 자신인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이 잘 선포했다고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만약에 계엄령이 선포되지 않았으면 대한민국은 이미 벌써 중국에 그리고 북한에 이미 넘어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탄핵되고 난 뒤에 조사를 해보니까 뭐라고 돼 있느냐? 저 중국 놈들이, 저 떼국 놈들이 말이야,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 군사, 외교, 그 중에 제일 무서운 것이 언론까지 중국이 완전히 점령했다는 거예요. 점령. 대한민국이 중국에 점령돼서 되겠어요? 여러분, 대한민국을 북한의 연방제로 넘겨주면 돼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대한민국은 이승만이가 세웠고, 이승만이가 세울 때 박헌영하고 싸워서 이겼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박정희의 오일육 군사혁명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지금 대한민국에 살고 있고, 대한민국의 지금 경제 육 위, 오 위, 군사력 오 위, 이래서 대한민국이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은 이승만과 박정희 때문입니다. 이어서 가장 위대한 대통령은 누구냐? 윤석열 대통령인 것입니다.
유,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뒷부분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내가 광화문에서도 계속 틀어주는데 왜? 국민들의 아직도 사십 퍼센트가 이걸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어느 시대든지 나라가 망하는 것은 뭐냐? 국민들이 멍청해서 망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무엇을 척결하기 위해서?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기 위하여 계엄령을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반국가 세력이 누구냐? 북한과 중국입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 안 했으면 지도새도 모르게 대한민국이 북한으로 넘어갔어요. 명함 백 장씩 다 받으셨죠? 이것은 여러분들이 그냥 나눠주라고 준 게 아니고 이것을 각 동네의 대표들에게 한 장씩 주면서 딱 말 한마디만 하면 돼요. 아직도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예요. 육십 퍼센트. 몇 프로라고요? 몇 프로요? 육십 퍼센트입니다. 육십 퍼센트. 그래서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붙잡고 반드시 이 년 안에 자유통일을 해내야 됩니다. 사일구를 하든지 오일육을 하든지 이것은 헌법 전문에 보장돼 있어요. 뭐라고 됐냐? 사일구 정신을 계승하라 그랬어요. 계승. 헌법 전문에 사일구 정신을 어떻게 하라고? 오늘같이 나라가 혼돈하고 이렇게 혼란할 때는 사일구 같이 하라 이 말이야. 한번 요것만 읽어봐요. 빨간 글씨만. 시, 시, 시작. 대한민국이 전체가 다 중국으로 넘어갔고 이미 북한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음? 이제 해결할 길은 뭐냐? 이것은 사일구 정신으로 사일구 이념을 계승하여 오일육처럼 혁명으로 맞짱 떠야 되는 것입니다.
사일구 때는 백육십 명 가까이의 피를 흘렸어요. 광주 사태 때도 피를 흘렸어요. 그러니까 무혈혁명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과 저는 오늘 이 자리에 국민저항권 천만 명이 조직되면 피 한 방울도 흘리지 않고 대한민국의 전체를 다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천만 조직 국민저항권을 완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 이것도 오래 시간 걸리면 안 돼. 일주일 안에 완성해야 돼. 그래서 광화문광장에 천만 명이 딱 모이면 이것이 바로 사일구야. 이것이 오일육이야. 이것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을 완성하는 겁니다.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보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아. One, two, three. 아테스야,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다 같이 let's go! 아테스야, 소크라테스야, 세월은 또 왜 저래?
자유통일당의 단기 퍼포먼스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준비되셨으면 우리 자랑스러운 자유통일당의 단기가 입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서울특별시당, 부산광역시당, 대구광역시당, 인천광역시당의 단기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당, 대전광역시당, 울산광역시당, 세종특별자치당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큰 함성으로 환호해 주십시오.
경기도당, 강원특별자치도당, 충청북도당, 충청남도당 입장하고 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당, 전라남도당, 경상북도당, 경상남도당, 제주특별자치도당까지 우리의 자랑스러운 당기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와 환호로 환영해 주십시오. 자유통일당이 대한민국의 중심이 돼서 나아가겠습니다. 다가오는 조기 대선에서 자유통일당이 승리하겠습니다. 배신자를 척결하고 종북 좌파를 척결하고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우뚝 서겠습니다. 자유통일당의 당기가 휘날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야, 멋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이제 중앙당기가 입장할 겁니다. 여러분들 큰 환호와 함성으로 환호해 주십시오. 자유통일당의 자랑스러운 당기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와 함성으로 환호해 주십시오. 자유통일당은 이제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역사와 전통을 이어가는 그 위대한 중심의 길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살려내겠습니다. 당기를 흔들어 주십시오. 자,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대한민국의 중심에 우리의 자랑스러운 자유통일당의 당기를 꽂아주십시오. 하나, 둘, 셋! 환호로 화답해 주십시오. 야, 당기가 꽂았습니다. 우리 김종대 대표 권한대행에도 큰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자유통일당이 대선에 출전하는 예비 후보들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한 분 한 분 호명할 때마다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함성과 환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구주와 변호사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고, 앞으로, 앞으로 나와주시고, 자, 다음은 손상대 대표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종혁 자유통일당 사무총장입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 큰 환호와 함성이 있어야 됩니다. 전광훈 전 자유통일당 대표입니다. 자, 자, 한번 이렇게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사진 촬영. 자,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여러분 다시 한번 큰 환호와 함성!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자유통일당이 대한민국을 세계 중심국가로 만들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자유통일당이 선봉에 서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세계 경제대국으로 만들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자유통일당이 제이의 이승만 지도자를 배출하기를 원하십니까? 경제를 부흥시키기 위해서 제이의 박정희가 우리 자유통일당에서 나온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반드시 그렇게 만들도록 저희들이 노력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자유통일당 최종 대통령 후보 선출에 관한 당헌에 관한 보고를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깨어나라 국민이여, 일어나라 국민이여, 거짓에 속지 마라, 사기에 무너지지 마. 사기 탄핵 끝장내자, 자유의 깃발 들어라. 탄핵은 거짓이다. 반란에 침묵하면 자유는 무너진다. 천만이 뭉치면 진실은 살아난다. 사일구처럼 오일육처럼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